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드립니다. 케이팝과 다양한 현대음악 장르가 전 세계 음악 차트를 점령하고 있는 이 시대에도 오랜 전통을 지닌 한국의 음악 장르 트로트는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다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정한 리듬, 기억에 남는 멜로디, 그리고 감성적인 가사로 오랫동안 부모님 세대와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젊고 매력적인 남자 트로트 가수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감성을 지키는 동시에 세련된 스타일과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무대 연출, 의상, 팬들과의 소통까지 아이돌 못지않은 열정과 전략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죠. 특히 시월 한 달간 트로트 음악 차트는 어느 때보다도 활기를 띠며 여러 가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과연 이번 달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남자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월을 뜨겁게 달군 인기 남자 트로트 가수 탑 칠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는 순위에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칠. 김용빈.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트로트의 신선한 얼굴. 최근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고 있는 젊은 가수 중 한 명인 김용빈은 독특하고 감각적인 음악 스타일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따뜻하고 안정적인 보컬과 뛰어난 감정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죠. 김용빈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전통 트로트의 정서와 현대적인 사운드를 자연스럽게 융합한 음악 스타일에 있습니다. 클래식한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트렌디한 리듬으로 젊은 세대의 취향까지 아우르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는 신세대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기존의 트로트 팬층과도 소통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월에 발표된 마이스타는 김용빈 특유의 감성과 부드러운 멜로디가 어우러진 곡으로 듣는 이로 하여금 편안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그는 앞으로 트로트를 한층 더 넓은 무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차세대 주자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육. 박서진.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돌. 밝은 무대 매너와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박서진은 정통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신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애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는 아이돌의 외모와 정통 아티스트의 예술적 깊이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박서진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따뜻하고 두껍고 감성적인 목소리입니다. 서사적이고 차분한 트로트곡에 딱 어울리는 그의 목소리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하고 세련된 가창력을 보여주며 무대에 오를 때마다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시월에는 슬픈 연인들 이라는 곡으로 박서진의 이름을 차트에 꾸준히 올려놓았습니다. 부드러운 멜로디의 슬픔이 묻어나는 가사는 특히 이별이나 이루지 못한 사랑을 경험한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전통과 젊은 에너지가 어우러진 박서진은 새로운 세대 트로트의 얼굴이라는 타이틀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오. 안성훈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성숙한 목소리. 안성훈은 차분한 외모와 차분한 태도, 그리고 굵고 파워풀한 목소리로 시월 가장 인기 있는 남자 트로트 가수 명단에 빠질 수 없는 이름입니다. 시끄럽지도 과하지도 않은 그는 매 공연마다 안정적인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미스터트롯 등 주요 경연대회 출신인 안성훈은 탄탄한 가창력과 진솔한 감정 전달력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현대인과의 친밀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 시월 그의 신곡 사랑의 특종은 음악 무대와 온라인 플랫폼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깊은 감정이 조화를 이루는 이 곡은 항상 자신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는 조용한 남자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안성훈은 연주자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서 성숙한 남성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차분하고 심오하며 공감을 자아내는 그 모습은 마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가 대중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사. 박지현 정통 트로트의 신선한 바람 불어넣다. 현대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젊은 남성 가수들 사이에서 박지현은 밝은 목소리, 뛰어난 기교, 그리고 특유의 우아한 분위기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가 기성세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새롭고 트렌디하며 친근한 색깔을 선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미스터트롯 이 출신 박지현은 잘생긴 외모, 부드러운 분위기, 세련된 퍼포먼스로 단숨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감성적인 테너 음색과 매끄러운 가사 처리로 듣는 이에게 늘 기분 좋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시월 그가 선보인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는 감미로운 멜로디와 감성적인 퍼포먼스의 조화로운 조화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치 속삭이는 듯한 이 노래는 이별을 겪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관객들의 가슴을 울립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미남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젊은 세대와 클래식 트로트 음악의 가교 역할을 점차 확고히 하며 전통적인 사운드를 현대 음악의 흐름에 더욱 끌어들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삼. 진해성 클래식 트로트의 정취가 담긴 강렬한 목소리. 젊어지는 현대 트로트 열풍 속에서도 진해성은 강렬하고 심오하며 전통으로 가득한 독보적인 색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완전한 현대화의 흐름을 따르지 않고 클래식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길을 택하면서도 그 안에 새롭고 강렬하며 감성적인 정신을 불어넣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진해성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그의 강렬한 목소리, 탄탄한 기교, 그리고 절정을 단호하고 감정적으로 소화하는 능력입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관객들은 깊이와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을 담아 트로트의 원초적인 정신을 되살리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시월, 그의 Only You는 관객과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진해성처럼 깊이 있는 가수만이 온전히 전달할 수 있는 사랑에 대한 외로움과 그리움을 담아낸 서사시가 가득한 트로트 발라드입니다. 진해성은 과한 기교나 화려한 이미지 없이도 목소리의 무게감과 진심 어린 마음으로 청중을 사로잡는다. 그는 트로트의 원초적인 영혼을 간직한 아티스트의 전형이자 전통음악이 현대인들의 마음속에 언제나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아티스트다. 이. 이찬원 젊음의 에너지, 트로트 음악에 새 생명을 불어넣다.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젊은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이찬원은 친근한 이미지, 밝은 목소리, 그리고 무대 위에서도 뿜어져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는 뛰어난 실력뿐 아니라 일상 속 절친처럼 친근하고 사랑스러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이찬원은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창력으로 단숨에 국민 얼굴로 떠올랐습니다. 그는 노래할 때 유쾌한 느낌을 선사하며 진솔하고 소박한 가창력으로 듣는 이의 감정을 이끌어가는 동시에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시월에는 편의점으로 이찬원의 변함없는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듣기 편한 멜로디, 익숙한 가사, 개성 넘치는 보컬이 어우러진 이 노래는 바쁜 일상 속에서 들려오는 따스한 고백처럼 평범하고 진솔하지만 트로트로 가득합니다. 이찬원은 화려하거나 파격적인 스타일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따뜻함, 진정성, 그리고 음악적 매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이러한 매력이 젊은 세대부터 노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일. 임영웅 차세대 트롯 황제. 현대 트로트 음악을 논할 때 임영웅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한때 시대에 뒤떨어진 음악으로 여겨졌던 장르를 부활시켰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모든 세대의 수백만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은 감미롭고 소울풀한 목소리와 강렬한 영향력을 지녔으며 그의 모든 노래는 마치 음악으로 풀어낸 실화처럼 느껴집니다. 화려하거나 거창하지 않으면서도 그가 노래할 때마다 관객은 감동을 받습니다. 미스터 트롯 출신인 임영웅은 우승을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차세대 트로트 음악 부흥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가창력을 유지하면서도 친절하고 예의 바른 이미지와 현대적인 예술적 사고를 통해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시월에는 Do or Die와 런던 보이가 차트를 석권하며 안정적인 성적과 한국 음악 시장에서의 탄탄한 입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모든 음악은 콘텐츠, 이미지, 그리고 감성에 대한 세심한 투자를 통해 탄생했는데 이는 전통 음악 장르의 아티스트로서는 보기 드문 일입니다. 영웅시대라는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임영웅은 단순한 음악 스타를 넘어 세대를 잇는 영감의 원천이자 트로트 음악을 그 어느 때보다 생동감 넘치고 가깝게 만들어주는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트로트 음악계는 눈에 띄는 변화와 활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을 넘어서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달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아티스트들의 공통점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담아낸 점입니다. 그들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세련된 외모와 팬들과의 소통 능력까지 갖춘 말 그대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는 물론 에스엔에스를 통한 팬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기존 트로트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신선한 변화입니다. 또한 청년층의 트로트 수요 증가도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힐링과 위로를 전해주는 음악으로 자리 잡으며 많은 젊은이들의 플레이리스트에 오르고 있습니다. 친근한 가사, 부드러운 멜로디, 그리고 진심이 담긴 감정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따뜻한 위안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트로트는 새로운 감성, 새로운 세대와 함께 재탄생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지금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일곱 명의 남자 아티스트들이 있습니다. 시월은 한국 트로트 음악에 있어 매우 의미 있는 한 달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탑 칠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이미지를 이끌어가는 주역들입니다. 이들은 뛰어난 실력과 감성은 물론 젊고 세련된 스타일로 트로트를 더욱 대중적으로 그리고 감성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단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닌 모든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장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일상 속 힐링과 감정의 위로를 전해주는 음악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오늘 소개한 아티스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소개한 일곱 명의 트로트 가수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가수는 누구였나요? 평소 트로트를 자주 들으시나요? 이 장르의 어떤 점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연예 뉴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욱 풍성한 K 음악과 아티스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